오나라는 마침내 조조와의 결전을 선택했다. 파양호에 주둔 중인 오나라의 수군이 출진을 서두르는 가운데 주유는 갑자기 노숙을 불렀다.
예, 주도독, 무슨 일로 부르셨습니까?
노숙, 내 아무래도 공명을 죽여야 될 것 같소.
에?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은 저자가 우리와 한편이지만 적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실로 소름 끼치는 인물이오. 내 그 전에 죽여버려야겠소.
아, 주도독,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아직 조조와도 싸우지 않은 마당에 어찌 우리와 동맹을 맺은 공명을 죽이려 하십니까?
공명은 살려두면 반드시 우리의 화근이 될 것이오. 그 전에 그 싹을 미리 잘라버리는 것이 좋소.
아무리 공명이 위험인물이라 해도 대사를 앞두고 어찌 내분을 일으키려 하십니까? 저, 그보다는 차라리 공명의 형인 제갈근을 보내서 형제의 정으로 공명을 설득시키면 어떨까요? 우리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오나라의 신하로 아주 오라고 말입니다.
어허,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구려.
공명의 친형 제갈근은 지금 오나라의 신하로 있었다. 주유의 부탁을 받고 제갈근은 동생의 숙소를 찾아갔다.
공명아.
아, 형님. 아, 저희가 먼저 찾아뵀어야 하는 건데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근데 글쎄 몸이 많이 부셔서 못 알아볼 뻔했네요.
예, 좀 늘었지.
<laughs> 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유, 나야 잘 지내고 있다. 그리고 네가 잘 나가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 듣고 있다.
아이, 참, 별 말씀을 다 하십시오, 형님. <laughs>
그래, 어떻게 오나라는 지낼만 하냐?
예, 덕분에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공명아, 우리가 이렇게 만, 만나니까 어린 시절에 같이 어울려 놀던 때가 생각나는구나.
아, 맞아요. 다방구 하다가 호박밭에 있는 그 거시기통에 빠져갖고 거시기통에 이렇게 오르고 그랬지만은 그때가 참 좋았습니다.
그래, 그래. 그, 그때 네 얼굴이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자, 그래. 어때, 우리 그 시절 생각하면서 알까기 한판 할까? 어?
네, 그거 좋죠.
그래.
자, 이제 제가 깔 차례입니다. 화점에 서 있는 저 백돌만 까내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럼 깝니다.
그렇지?
하나, 둘, 셋. 아우, 아깝다. 잘 깔 수 있었는데.
아, <laughs> 그럼 이번엔 내가 깔 차례지, 그치?
네.
이게 하나, 둘, 셋.
음, 자살.
아이고,
네.
형아, 실수했지요.
아깝다. 내가 졌다, 야. 알까기는 내가 비록 졌지만 이 당구는 절대 양보 못하지.
글쎄요, 말처럼 쉬울까요? 자, 칩니다.
에?
어디 보자. 이 제각 돌리기로 치면은 한 점 치면서 공도 모이겠구만. 일단 척크칠 하고 신중하게 펌프질 하다가 자! 어, 맞아, 맞아.
안 돼.
아, 좀만 더, 좀만 더.
안 돼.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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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서 이.
안 돼. 안 돼.
아이고, 참 아깝다.
안 돼.
이게 안 맞네.
아이고.
아, 형님, 찬스 벌었어요.
에이.
완전히 모였습니다.
그래, 공이 참 섹시하게 모여서 최소한 열 점은 치겠구나. 자, 나도 펌프질 준비하면서 자, 간다. 자, 따따따따, 짜! 에이! 뭐, 뭐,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 중요한
아하! 이 중요한 순간에 웬 삑사리? 어, 여러분 게임 끝난 거 아시죠? 시간도 아낄 겸 미리 외치겠습니다. <laughs> 아줌마! 나수!
요구르트 좀 주세요. 그, 내가 알까기랑 당구는 졌지만, 이 고스톱 맞고만큼은 절대 날 이길 수 없을 게다.
아, 글쎄요. 오늘 제 컨디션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그렇지.
에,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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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났습니다.
자, 아, 하하, 참.
이번에 고하면 쓰리고 들어갑니다.
으흐,
어디 보자. 형님이 똥쌍 피가 붙으면 나긴 하는데. 에이, 그래도 고! 못 먹어도 고입니다.
그래? 에, 근데 똥이 없네. 아유, 아깝다. 먹을 게 없구나. 에이, 베이퐁차 동파삼 비난해야겠다.
형님! 잠깐만요.
아이, 왜, 왜, 왜 그러냐?
저기, 형님 패 좀 봐요.
아, 이게 형제간 맞고라지만 이게 무슨 매너냐? 왜 내 패를 보여달라는 거야?
아, 참, 글쎄 좀 보여주세요!
아이, 공명아, 얘, 얘, 왜 그러니?
형님, 왜 똥을 묵직하게 들고 계시면서 먹지 않았습니까? 에?
그, 그게, 그게 말이다. 이, 못 봤다.
아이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형님, 어떻게 똥이 안 보일 수 있어요? 똥이 이렇게 수두룩한데요!
그렇지, 이게 똥밭이지. 그리, 공명아, 그, 그게 말이다.
아이고, 참나. 아이고, 아까 알까기 할 때부터 느꼈던 거예요. 왜 자꾸 저한테 일부러 져주시는 겁니까? 왜 깔 수 있는 알을 안 까고, 왜 칠 수 있는 공을 삐글 내고, 왜 널리는 똥을 안 드시는 거예요? 근영, 그 이유가 뭐야?
동생을 설득하려 했던 제갈근의 작전은 실패로 돌아갔다. 형은 낙심을 했고 주유는 작심을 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제갈공명.
이 자를 결코 살려둬선 안 될 것이야.
아니, 주도독, 대체 왜 그렇게 공명을 미워하시는 겁니까?
그의 재능이 두렵기 때문이오.
아, 주도독, 마음을 좀 넓게 가지세요. 해군의 도독 아닙니까? 어쨌거나 지금 공명은 우리와 한 배를 탄 자입니다.
근데 우린 여기서 잠시 삼국지 속에서 그려지고 있는 주유라는 인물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주유는 소설 삼국지의 가장 큰 피해자 중에 하나다. 그 이유는 왜일까? 잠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어, 불과 그 삼십 대, 이 한 삼십 대 젊은 나이에 오나라 수군 대도독에 오른 것만 보더라도 이 주라는 사람이 아이 실로 대단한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어, 그 정사를 비롯한 여러 기록들에서도 주요의 인물들에 대해서는 아주 이구동성으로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 예. 절대 열세였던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끈 것만 보더라도 주유의 능력은 결코 그 제갈공명에게 뒤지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니, 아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유는 오늘날까지도 공명의 발끝에도 못 미치는 인물로 인식이 되고 있거든요. 아니, 이유가 어, 뭘까요? 에? 궁금하죠? 에? 그거는 아니, 그건 이 소설 삼국지 때문이에요. 소설 삼국지. 어, 주유는 이 소설 삼국지 속에서 아주 그냥 시종일관 제갈공명의 능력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아주 이 편협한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건 어디까지나 공명을 띄우기 위한 나관중의 의도된 전략 때문이에요. 예. 어, 뭐 이런 거는 우리 역사에서도 뭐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 누구예요? 아주 유명한 분이죠. 어, 광화문가 만날 수 있는 우리 이순신 장군. 예, 이순신 장군을 영웅으로 부각시키기 위해서 애꿎은 원균을 아, 간신, 간신으로 만든 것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이런 이유로 인해서 주유는 소설 삼국지의 가장 대표적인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뭐 그렇다고 아니, 우리 나관중이를 탓할 수는 없어요. 삼국지 이게 어디까지나 사실이 아니고 소설이다, 이게 소설이기 때문이죠. 어, 삼국지라는 소설의 주인공인 제갈공명을 위해서 그 주변 인물들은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런 말입니다. 한마디로 공명 같은 인물과 동시대에 태어난 것이 주유의 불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에? 하늘은 왜 저를 낳으시고 다시 공명을 낳으셨습니까? 라고 절규했던 주유의 마지막 외침이 아직까지도 우리의 그 귓전에 남아서 뱅뱅 도는 건 바로 그 이유 때문이겠지요.
예, 뭐 어쨌거나 공명을 설득하는 데 실패한 주유의 화살은 이번엔 다시 엉뚱한 곳으로 날아갔다. 그로부터 며칠 후 주유가 보낸 편지가 멀리 강하에 있는 유비에게 도착했다.
하, 어디 보자. 주유가 군사협력회의를 위해 나보고 오나라로 와달라는 편지로구나.
형님, 뭔가 수상합니다. 제갈공명의 소식도 없는 판에 갑자기 협력회의라니요.
글쎄,
가지 마십시오.
아니다. 그래도 동맹을 맺은 사이인데 그럴 수가 있나. 난 가겠다. 가서 공명의 소식도 듣도록 하자.
정 그러시다면 제가 형님의 경을 맡겠습니다.
유비와 관우를 태운 배는 그렇게 오나라 땅에 도착했다. 그리고 이런 유비를 바라보며 주유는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었다.
잘 걸렸다, 유비. 제 발로 죽으러 왔구나. 겉으로는 그냥, 응? 그냥 군자인 척하면서, 응? 뱃속엔 그냥 검은 야심이 그냥 가득 가득 그냥 가득한 놈. 못됐구나. 음, 네 놈을 죽인다면 천하의 공명도 어쩔 수가 없을 것이다.
주유는 유비를 제거하기 위해서 빈틈없는 작전을 펼쳤다. 활과 화살을 든 수십 명의 병사들을 매복시키는 것이다.
모두들 잘 들어라. 잠시 후 만찬이 시작되면 난 이곳에서 유비와 함께 식사를 할 것이다. 그러다가 내가 반찬 중에 여기 이 소시지를 포크로 찍어서 들고 자, 소시지라고 말하는 순간 너희들은 준비하시고 유비를 향해 활을 냅다 쏴버려. 그러면 된다. 알겠느냐?
그리고 얼마 후 유비는 드디어 관우와 함께 오나라에 도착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유황숙님.
<laughs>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자, 만찬장 안으로 들어가시지요.
수십 명의 병사들이 활을 숨기고 매복해 있는 가운데 유비와 주유는 마주 앉아서 식사를 시작했다.
아, 어떻게 차는 입에 맞으십니까? 이 차린 건 변변치 않지만 많이 드십시오.
<laughs> 별 말씀을요. 아주 맛있습니다.
아, 예.
특히 여기 이 소시지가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
소시지. <laughs> 아, 그래요.
아, 저, 이 소시지를 보니까 그 갑자기 재미난 얘기 하나가 생각나는군요.
그렇습니까?
아, 무슨 얘긴데요?
아, 예. 그 어느 날 소시지랑 햄이 싸움을 했습니다.
음흠.
그런데 햄이 이겼지요. 그 싸움에 이긴 햄이 소시지 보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 앞으로 나한테 형님이라고 불러, 알았어? <laughs> 아, 그랬더니 이 소시지가 햄한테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아, 글쎄요. 아, 뭐라고 그랬는데요?
<laughs> 소시지가 햄한테 그랬습니다.
예.
햄이요!
에?
<laughs> 웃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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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웃깁니다.
웃기죠? <laughs> 아, 그 주도독도 이, 이 소시지 좀 드십시오. 이 정말 맛있습니다.
주유는 호시탐탐 포크로 소시지를 찍을 기회를 노렸다. 그러나 주유는 좀처럼 소시지에 손이 가지 않는다. 그 이유는 유비의 바로 뒤에 청룡언월도를 손에 든 관우가 서 있었기 때문이다.
아하, 관우 저놈, 듣던 대로 무시무시하구나. 이 사인 잘못 보냈다간 내가 먼저 죽게 생겼어. 아, 저, 유황숙. 근데 저, 황숙 뒤에 서 계신 관장군은, 아니, 같이 식사 안 하십니까?
아, <laughs> 제 아우는 제 경호를 할 때는 경호 업무 외에는 절대로 다른 일에 한눈을 팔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 참. 이, 그래도, 이 같이 식사하면 좋을 텐데.
아, 그, 그러시다면은, 그 주도독이 한번 설득을 해보십시오. <laughs> 예, 제 아우는 그 제 말도 듣질 않습니다.
<laughs> 아, 참나, 이. 아, 저, 관장군. 저, 그렇게 서 계시지 마시고, 같이 편하게 같이 식사하시죠. 저, 술도 좀 드시고요.
전 형님이 식사를 마칠 때까지 여기 그냥 서 있겠습니다.
아이고, 참이 무뚝뚝 하시긴. 아니, 저, 그래도 이, 이 같이 식사를 하는 게 이 분위기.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아, 예.
한편 그 시각 공명은 유비가 오나라에 와 있다는 소식을 뒤늦게 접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아니, 뭐야? 유황숙이 이곳에 와 계시다고?
공명은 다급히 파티장에 숨어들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관우의 모습을 발견하고 비로소 안심을 한다.
관우도 같이 왔었구나.
그렇다면 안심이다.
파티는 무사히 끝났다. 관우의 위세에 눌린 주유가 끝내 소시지를 들지 못한 것이다.
황숙, 황숙!
어, 아니, 군사, 이거 어찌된 일입니까? 아이, 안 그래도 뵈려고 했는데, 그 도대체가 뵐 수가 없었습니다.
황숙! 오늘 주유가 황숙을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아, 아니, 뭐라고요? 나를요? 아니, 어째서요?
주유는 황숙과 저를 미래의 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우방은 항상 내일의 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허, 이 같은 동맹국끼리 이럴 수가 있나? 군사, 군사도 그냥 돌아갑시다.
아, 아닙니다. 대사를 앞두고 어찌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 그나저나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 돌아오는 다음 달 스무 날 동남풍이 부는 날 조자룡을 시켜 강의 남쪽에 배를 대기시켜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니요, 그, 그, 그런데 이 겨울에 웬 동남풍이 분단 말입니까?
동남풍은 반드시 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이번 전쟁의 승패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어쨌든 황숙께서는 이 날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중국에서 동남풍이란 봄에 부는 따뜻한 훈풍을 의미한다. 그런데 공명은 지금 한겨울에 동남풍이 불 것을 예고하고 있었다. 과연 그 바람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일까?
두고 보면 알 것이다. 이 동남풍이야말로 이제 이 나라의 역사를 바꾸게 될 것이다.